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저는 오늘 Ruby Enumerator라는 주제로 이제 발표를 할 거고요. 사실 어려운 얘기는 아니고 루비의 기초적인 개념인데 아마 뭐 잘 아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약간 정확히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좀 이해를 돕고자 준비를 하게 되었습니다. 제 소개를 간단히 드리면요. 여기서 이제 블로그 운영하고 있고요. 루비랑 요새 이제 Docker라는 도구에 대해서 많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이제 박사님도 사실 같이 했었는데 Remotty라는 이제 프로그래밍 그룹을 운영하고 있거든요. 거기서 정보 공유하고 이제 모임도 만들고 스터디도 하고 그런 작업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는 이제 저희 그룹에서 아예 Docker Korea라고 해가지고 Docker 커뮤니티를 운영하고 있거든요. Docker 쪽 관심 있으시면 아마 여기 오시면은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저는 지금 이제 스마트 스터디라는 회사에서 이제 SE 쪽으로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네, 제가 오늘 할 얘기는 이제 반복문에 대한 얘기인데요. 사실 반복문이라는 개념이 루비에서는 전혀 다른 방식으로 사용이 되잖아요. 그래서 먼저 이제 원시적 반복문이라는 개념에서 좀 접근을 해보면, 그래서 우리 C에서는 루프를 이런 식으로 짭니다. 그래서 보통 i라는 변수가 있고 for문이라는 게 아마 프로그래밍 처음 하신 분들은 굉장히 어려웠었을 것 같은데, 예, 아마 이런 식으로 루프를 짜죠. 그래서 처음에 초기값 지정하고 조건을 지정하고 그것들이 어떻게 변해가는지에 대해서 지정을 해가지고, 예, 그것들을 계속 반복하면서 실제로 프로그램을 실행하게 됩니다. 사실 반복문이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좀 더 저수준에서 보자면은 그냥 goto를 실행하는 것과 똑같아요. 그래서 특정 시점에 특정 조건을 만족하면 코드를 실행하고, 만족하지 않으면은 조건을 평가하고서 만족하지 않으면은 맨 처음으로 돌아가서, 이제 만족을 하면 맨 처음으로 돌아가는 거고, 만족하지 않으면은 다음 코드를 실행하는 거죠. 그래서 반복이라는 개념 자체가 이런 앞에 C 코드랑 같이 보시자면은 거의 기본적으로 원시성을 가지고 있을 수밖에 없어요. 즉 우리가 어떤 컬렉션을 반복한다는 개념, 즉 배열이 있고 거기에 있는 원소들을 하나하나 반복한다는 개념 자체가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지 않아요. 그냥 첫 번째 요소를 빼서 돌리고 두 번째 요소를 빼서 어떤 작업을 하고 그런 식으로 돌아가는 거죠. 그래서 실제로 컬렉션이랑도 연결이 안 돼 있고요. 그래서 추상화되어 있기, 사람이 생각하기 쉬운 형태로 추상화되어 있다기보다는 그냥 숫자를 1, 2, 3, 4 이렇게 나가는 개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실제로 뭐 goto문을 써서 표현을 하자면은 옛날에 베이직에서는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나타낼 수가 있겠죠. 그래서 i를 대입하고 x, 이거 i가 잘못된 건데요. i를 출력하고 거기다 이제 다시 1을 더해서 i의 숫자를 바꾸고 그걸 다시 평가해가지고 반복을 할지, 20으로 가서 반복을 할지 아니면 다음 구문들을 실행을 할지 결정하게 됩니다. 실제로 요거를 이제 펼치게 되면 이런 식이 되겠죠. x1을 대입하고 출력하고 거기다 이제 1을 더하고 다시 출력하고 또 더하고 또 출력하고.
예, 루비에도 마찬가지 원시적인 반복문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아마 이제 이런 구문을 보기도 힘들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해서 아마 다른 언어에서 보시던 while문 같은 반복문을 사용할 수 있고요. 그리고 for문은 없는데 for in문이라 해가지고 배열을 하나하나 넘겨주는 방식의 반복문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중요한 점은 이제 루비에서 이것들을 키워드로 지원을 하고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아마 이런 키워드를 사용하실 일이 거의 없었을 거예요. 왜냐하면 실제로 권장하지도 않고 대부분의 코드에서는 실제로 사용하지 않거든요. 제가 루비 7년 정도 썼는데요. 문법 해설이랑 정말 특이한 코드들 외에는 본 적이 거의 없어요. 과거에는 이제 C에서, 그러니까 루비가 초반에 쓰일 때는 이런 코드들이 실제로 사용되긴 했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거의 다 여러분이 많이 보셨을 each 같은 걸로 대체가 된 상황이고요. 실제로 이런 식으로 해서 코드를 구성하는 경우는 거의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반복을 좀 다른 시선에서 바라볼게요. 앞에서 봤던 부분은 이제 goto문을 계속해서 코드를 쭉 펼쳐놓는 거랑 같은 건데, 이제 R에서 벡터 연산 같은 거 보면 굉장히 흥미로워요. 뭐 R 같은 경우는 이제 프로그래머들은 별로 좋아하지 않는 언어 중에 하나긴 한데 개념들은 되게 재밌는 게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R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모든 요소가 벡터예요. 그러니까 하나의 요소가 들어가 있는 게 아니라 하나의 값 안에 항상 여러 개의 값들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C로 이제 구성을 하면 이게 하나의 값이 되는 건데요. 하나의 값이 되고 거기다가 이제 제가 하나의 요소를 만들고 또 하나의 요소를 만들어 가지고 그거를 이제 제곱하는 명령을, 아니, 누승하는 명령을 내렸어요. 그렇게 하면은 이런 식으로 결과가 나와요. 근데 사실 이런 식의 표현 방법이 다른 언어들은 거의 없어요. 그래서 이런 개념 자체가 보시면 아시겠지만 1에다가 1을 누승하고 2에다가 2를 누승하고 이런 작업들을 계속 반복하는 작업인데, 사실은 이게 for문을 써서 우리가 보통 작업을 하게 되거든요. 근데 R이라는 언어에서는 그런 부분들을 그냥 벡터 연산을 통해 가지고, 수학적 벡터는 아닌데 벡터 연산을 통해 가지고 완전히 다른 형식으로 표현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사실 내부적으로는 반복을 사용하겠지만 외부적으로 봤을 때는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잘 추상화되어 있다고 할 수 있는 거죠. 예, 분명히 내부적으로는 반복을 통해서 처리를 하지만 문법적으로는 반복이라는 개념이 굉장히 잘 숨겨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맥락을 통해서 반복 개념이 충분히 추상화되어 있고 그것들을 적절한 형태로 사용하게 되면은 반복을 명시적으로 사용하지 않더라도 실제 반복과 같은 효과를 누릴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루비로 좀 넘어와 볼게요. 예, 그래서 앞선 예제를 좀 더 루비스럽게 짜보면요. 이렇게 됩니다. 사실 이것도 아마 만족스럽진 않을 거예요. 먼저 이제 i에 1을 대입을 하고 루프라는 명령어는 이제 루비에서는 계속 이 블럭을 계속해서 반복하라는 명령어거든요. 근데 이제 우리가 i를 출력을 하고 i 플러스 1 해가지고 i의 값을 변화시키고 계속 하다 보면은 i가 이제 3보다 클 때는 자동적으로 멈춰지게 되겠죠.
그럼 이제 이 코드를 왜 제가 더 루비스럽다고 했을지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할 필요가 있어요. 먼저 루비에서 루프라는 것은 키워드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앞서서 제가 while이라거나 for문 같은 경우는 그냥 키워드로 들어가 있다고 얘기를 했거든요. 근데 루프는 키워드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문법적으로 지원하지 않고요. 여러분들이 뭐 재정의를 할 수도 있고요. 근데 이제 여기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바로 전역에서 사용할 수 있는 이유는 kernel이라는 클래스에 정의된 method이기 때문이에요. 루비에서는 이제 예외적으로 kernel에 정의된 method는 전역에 있는 함수처럼 마치 사용을 할 수 있게 되거든요. 사용을 할 수 있어서 마치 키워드처럼 보이는 효과를 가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사실은 method에다가 이제 루비에서 많이 얘기하는 블록을 결합한 형태인 거예요. 그래서 앞서 보셨던 루비의 for문이라거나 while문과는 사실은 굉장히 비슷하지만 전혀 다른 문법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네, 그래서 루비와 루프와 이제 루비 블록을 좀 보게 되면요. 실제로는 이런 식으로 바꿔서 나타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 지금 내용이 빠진 것 같은데 블록에서 이제 proc new라는 게 이제 블록을 명시적으로 만드는 거거든요. 그래서 사실 여기에는 요 코드가 들어가 있어요. 근데 제가 지금 빼먹은 것 같거든요. 그래서 요 코드가 요 안에 들어가게 되고요. 그 블록을 명시적으로 만들어 놓고서 kernel에 루프를 해가지고 저 블록을 넘겨줘가 실행을 하는 거죠. 실제 요 ampersand가 붙어 있는 거는 인자로 받는 게 아니라 블럭이라는 특수한 형태로 받게 돼요. 그래서 요 문법 자체는 루비에만 있는 특수한 문법이에요. 그리고 저거를 이제 proc 객체로서 받아가지고 요 안에서 뭔가 처리를 하는 거죠. 그래서 실제로는 결과는 똑같은데 사실 이 안에서 여기 지금 브레이크를 사용하고 있는데 브레이크를 사용할 수가 없어요. 왜냐면은 proc이라는 객체 자체에 이제 맥락을 가지기 때문에 그걸 이런 식으로 넘기게 되면은 브레이크를 사용할 수 없기 때문에 이런 식의 에러가 나게 됩니다. 그래서 람다 같은 거 쓰면은 여기 안 먹고 자체적인 맥락을 가지기 때문에 계속해서 가거든요. 그러니까 proc이랑 뭐 람다나 그런 차이가 조금씩 있긴 한데 거의 비슷한 블록으로 사용되긴 하는데 약간씩 차이가 있긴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뭐 찾아보시면 좀 나올 것 같고요. 일단 기본적으로 proc을 쓰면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종료가 되고요. 예, 그래서 루비에서의 반복문이라는 것들은 일반적으로 이제 컬렉션, 그러니까 우리가 배열이라거나 해시라거나 여러 개의 요소를 가지고 있는 것들을 얘기하거든요. 그런 컬렉션들은 이제 반복자 method를 가지고 있고 그 반복자 method를 통해서 우리가 반복문이라는 것을 어떤 컬렉션에 대해서 사용을 하게 되는 거죠. 굉장히 접근법 자체가 다르다는 것을 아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사실 우리가 만족스럽게 앞선 예제를 루비로 재현한다면 이렇게 될 거예요. 그래서 1, 2, 3을 포함하고 있는 배열에다가 each라는 method를 써가지고 그것을 반복적으로 i라는 걸 출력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1, 2, 3이라는 게 아까랑 똑같이 지금 예제들 다 똑같거든요. 앞에서 나온 것들이. 그래서 똑같이 출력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Each가 하는 일이 뭐냐면은 컬렉션의 요소들을 한 번씩 반복하면서 each method에 결합된 블록을 실행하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 1을 넘겨서 i라는 걸 출력해주면 1이 나오겠죠. 2가 들어가서 2 출력하면 2가 나오고 3이 들어가서 3이 나오면 또 이제 3이 출력이 되는 거죠. 그때 이제 연결을 해주는 게 여기 블록 변수라고 해가지고 저 i를 막대기 사이에 넣어주면은 그걸 통해서 블록의 요소를 넘겨주는 거죠, 하나씩. 그래서 이렇게 출력이 되게 됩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주목해야 될 부분이 있거든요. 먼저 첫 번째는 블록이에요. 블록은 사실 우리가 기존 다른 언어에서 얘기하는 무명함수 개념은 아니에요. Do end라는 표현이라거나 중괄호 표현을 사용해서 이제 블록을 정의를 할 수가 있는데 이 개념은 이제 무명함수로 사용할 수 없어요. 그래서 이것만 따로 사용을 하면 에러가 날 거예요. do end 에러가 나고 아마 중괄호는 에러가 안 날 것 같긴 한데 그거는 이제 사용할 수 있어서가 아니라 다른 용도로 정의가 되었기 때문에 에러가 안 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들을 무명함수로 사용할 수 없고요. 실제로 루비에는 이제 람다라는 게 존재를 해요. 그래서 아마 1.9가 2.0에 들어갔던 걸로 기억을 하고요. 이게 진짜 무명함수예요. 그래서 좀 표현을 바꿔보면은 우리가 람다를 사용해서 표현을 바꿔보면 이렇게 달라지게 되는데요. 사실 좀 어려워 보이잖아요. 그냥 아래를 보면은 요게 이제 람다식이라는 이름이 없는 함수를 정의하는 거예요. 그래서 람다에다가 i라는 블록 매개 변수, 우리가 블록에서 따졌을 때 블록 매개 변수를 넣고 그것을 실제 실행하는 블록을 만들어 주는 거죠. 그러면은 L이라고 하는 무명 함수의 이름 붙여준 거고요. 그거를 다른 데서 넘겨가지고 이렇게 실행하면 똑같은 결과가 나옵니다. 그래서 블록이라는 게 문법이랑 붙어있기도 하고 사실 떼어낼 수도 있는 요소라는 것을 아시면 좀 편리하고요. 두 번째는 이제 블록이 가지는 굉장히 특징적인 부분 중에 하나는 반환값을 가진다는 거예요. 우리가 다른 언어에서는 반복문이 반환값을 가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건 이제 문과 식의 차이에서 비롯되는 건데요. 일반적으로 이제 다른 언어들은 문이랑 식이 엄격하게 구분이 돼 있어요. 그래서 문법 요소들, 뭐 if라거나 while문이라거나 for문 같은 경우는 그냥 문법 요소예요. 그거는 그냥 언어에 정해진 문법 요소라서 뭔가 반환 평가하고 값이 돌아오는 존재가 아니라는 거죠. 근데 루비에서는 method를 사용하기 때문에 반복문에서 사용하는 언어 요소는 아니지만 이제 method들이 다 반환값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까 전에 이런 예제를 보여드렸는데 지금 이제 put i를 해서 1, 2, 3 출력하잖아요. 근데 실제로 여기 하나가 더 따라 붙어 있어요. 요거는 이제 실제 출력되는 부분은 아닌데요. 요걸 실행을 하면 요 코드가 따라오거든요. 이게 이제 실제 반환값이에요. 그래서 each를 어떤 블록을 넘겨서 평가를 하게 되면은 원래 있던 배열이 그대로 다시 넘어옵니다. 뒤집어 말하면 이제 예, 이게 each가 method이기 때문에 가능한 거고요. each가 method이기 때문에 반환값을 가질 수 있는 거고 반환값은 이제 필요에 따라서 다시 사용할 수가 있어요. 이게 좀 잘 상상이 안 되실지도 모르겠지만 예를 들어서 이제 우리가 Active Record에서 그런 방식을 많이 사용하거든요. 물론 배열에 적정한 예는 아니지만 Active Record에서 어떤 값을 받아가지고 거기에 뭐 select 넘겨주고 그런 방식을 사용하는데 그것도 똑같은 방식, 똑같은 원리에서 Active Record가 이제 하나하나 문법적인 요소를 넘겨줄 때 where라거나 뭐 limit이라거나 이런 걸 넘겨줄 때 계속해서 자기 자신을 return해줘요. 그래서 자기 자신에다가 계속해서 어떤 method를 보낼 수 있게 지원을 해주는 거죠. 마찬가지로 배열에다가 우리가 이런 반복문을 사용하고 나서 배열이 다시 넘어오기 때문에 여기다가 다시 다른 조작을 또 연속해서 할 수가 있어요. 그런 원리로서 method chain이 돌아가는 거죠. 네. 그리고 이제 반복문에서 굉장히 많이 하는 작업 중에 하나가 배열의 값을 조작하는 거거든요. 배열이건 이제 컬렉션의 값을 조작하는 건데 이게 아마 원시적인 방법을 쓰건 실제로 루비에 사용을 하건 루비 방식을 사용하건 굉장히 뭐 가장 많이 사용하는 일이라고 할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뭐 each로 새로운 배열을 하나 만들어 보면요. 우리가 앞서서 먼저 이제 1, 2, 3, 4, 5를 가진 배열을 정의를 하고요. 그리고 새 배열을 이제 빈 배열로 정의를 합니다. 이번에 each를 써가지고 제가 요 new array라는 변수에다가 값을 집어넣을 건데요. 그냥 아까 한 거 똑같아요. 근데 이제 명시적으로 여기서 무언가 작업을 실행하는 거죠. 그래서 요 밖에서 정의된 new array라는 것을 조작해가지고 거기다가 이걸 누승한 결과를 계속해서 집어넣는 거예요. 결과적으로 이제 new array는 이런 식의 값을 가지게 되겠죠. 근데 이제 루비에서 제공하는 이제 다른 반복자를 보면은 map이라는 게 있는데 이걸 굉장히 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어떤 일이 일어나는 거냐면요. 먼저 1, 2, 3, 4로 배열이 있을 때 그 map에서 이 블록을 넘겨줍니다. 그러면은 이 값이 돌아오거든요. 이게 어떤 원리가 되는 거냐면은 1을 <clears throat> 저 안에 넣어가지고 평가하면은 블럭의 반환값이라는 개념이 존재를 해요. 그래서 우리가 method에서 method의 반환값은 return을 주기도 하지만 맨 마지막 문장을 평가한 결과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블록에서도 맨 마지막 결과를 평가한 결과가 블럭의 반환값이 돼요. 그러면은 그 블럭의 반환값을 새로운 배열에다 집어넣어 주는 거죠. 그래서 1은 1이 되고 2는 2가 되고 3은 27이 되고 이런 식으로 해서 새로운 배열을 만들어 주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보고 나면은 실제로 이렇게 사용하는 것은 그냥 요 배열을 여기다 대입하는 것에 불과해요. 다른 의미가 없는 거죠. 굉장히 심플하게 짜여져 있고요. Map이 하는 일은 그래서 각 요소를 차례로 블록에 넘겨가지고 그 블록의 평가 결과를 새로운 배열로 만드는 일입니다. 이제 앞서 얘기한 부분인데요. 블록의 반환값과 map의 반환값이라는 개념을 좀 명확하게 알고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블록의 반환값은 이제 하나의 요소를 저 블록에 넘겨줬을 때 돌아오는 값이 되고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네 번째 값이 되겠죠.
이런 식으로 해서 map의 반환값은 그것들을 배열로 구성한 것들을 되돌려 주는 겁니다. 요걸 사용해서 아까 얘기했다시피 이제 method chain 같은 걸 사용해가지고 map을 연쇄시킨다거나 다른 요소들과 결합시킨다거나 해서 사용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세 번째로 보실 거는 이제 select인데요. 여기서 이제 1에서 10까지의 숫자 중에서 3의 배수를 한번 찾아볼게요. 요건 이제 우리가 range 객체인데요. 이 range 객체에다가 바로 select를 사용할 수가 있어요. 왜냐면 range 객체도 배열이랑 비슷하게 일종의 컬렉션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다가 .toA를 써가지고 명시적으로 배열로 사용할 수도 있고요. 그래가지고 이 select라는 부분은 이렇게 이제 넘어온 숫자를 나눈 나머지가 3으로 나눈 나머지가 0인지를 판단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3으로 나눈 나머지가 0인 것만 찾는 거죠. 사실 이렇게 보면은 조금 헷갈릴 수 있는데 좀 더 명확하게 보면 map이라는 걸 사용해서 보면 좀 편해요. 요거는 이제 방금 얘기 드린 부분이고, 이제 반환값이 true인 요소들로 구성된다고 했잖아요. 블록을 평가한 아까 그 블록의 반환값을 가지고, 그래서 map을 가지고서 이렇게 한번 만들어 봤어요. map을 가지고서 i라는 값은 원래 값이 될 거고, 그 다음에 이제 그걸 3으로 나눈 나머지가 0인지를 판단한 값을 뒤에 요소로 넣어준 거죠. 그래서 쭉 보면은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러면 이제 select는 여기서 3, 6, 9를 꺼내는 거죠. 그리고 거꾸로 reject라는 것도 있거든요. reject는 아까 여기서 보시다시피 true가 아닌 것들, false인 걸 뽑는 거예요. 그래서 1, 2, 4, 5, 7, 8, 10을 뽑아내는 거죠. 보시다시피 이렇게 결과가 나옵니다. 네, 제가 이거 이런 method들은 굉장히 많이 있어요. 그래서 거의 3, 40가지 정도 되는 것 같은데 활용을 잘하면 굉장히 유익하거든요. 그걸 다른 글에서 정리해 놔가지고 요 이제 링크를 제가 거기다 올리든가 요 자료를 공유를 할 거니까 좀 더 관심 있으시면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실 지금까지 얘기한 게 뭐냐면은 내부 반복자라는 개념이에요. 디자인 패턴에서 이렇게 부르는 거고요. 그래서 실질적으로는 사실 map이라거나 each라는 개념 자체는 Lisp 같은 함수형 언어에서 온 개념이기도 해요. 그래서 이런 개념을 사용하면 우리가 함수라는 개념 자체에다가 중간에 개입할 여지 없이 그냥 진짜 컬렉션을 반복하는 개념으로 사용이 되거든요. 그런 의미에서 내부 반복자라고 부르고요. 근데 실제로 루비가 내부 반복자를 구현하는 방법은 내부 반복자로 구현이 되어 있는 게 아니에요. 그냥 바로 저 차원에서 그렇게 구현되어 있는 게 아니라 실제로는 열거자라는 걸 사용해서 이제 구현이 되어 있고요. 다시 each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혹시 이런 거 해보신 분 계신가요?
실수로라도 많이 하거든요. 그러니까 난 each에다 블록을 넘겨야 되는데 안 넘기고 하면 요게 나와요. 이제 요게 뭔지를 좀 보자는 거죠. Enumerator가 반환이 되는데 이게 사실 뭔지 처음 보면 되게 당황스러워요. 근데 루비 문서에도 분명히 그렇게 적혀 있어요. 여기는 지금 셀프를 반환한다고 되어 있는데 원래 enumerator라는 이 method가 사실은 enumerable이라는 모듈에 정의가 되어 있거든요. 그거를 array에서 mixin 해가지고 사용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셀프를 반환한다고 되어 있는데 셀프라는 게 이제 enumerator가 되는 거죠. 그래서 다시 한번 이 예제를 보면요. Each를 사용하면요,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는데 이제 재밌는 게 이번에는 each를 그냥 사용을 해서 저장을 해놨어요. 이렇게 저장해놓고 나중에 이걸 그대로 사용할 수 있는 거죠. 사실 별로 의미가 없어요. 왜냐면은 그냥 이 배열에다가 바로 해도 되니까요. 굉장히 재밌는 게 아무튼 이걸 반환한 결과를 enumerator라는 객체인데 배열이 아니잖아요. 근데 똑같이 사용해서 똑같은 결과가 나온다는 거죠. 약간 저 배열과 enumerator 객체가 다른데도 같은 결과가 나오니까 사실 요게 기반해서 요게 돌아가고 있다는 걸 알 수 있는 거죠. 굉장히 재밌는 것 중에 하나는 루비에서 이제 외부 반복자라는 개념 거의 안 쓰거든요. 근데 아마 자바라거나 다른 언어를 쓰시면은 디자인 패턴에서 항상 나오는 게 외부 반복자라는 개념이에요. 그래서 컬렉션을 쫙 놔두고서 한 개씩 명시적으로 반복을 하는 거죠. 근데 루비에서 그걸 정말 쉽게 할 수 있어요. 그냥 each를 주고요. 그럼 그 enumerator라는 것 자체가 사실은 그냥 외부 반복자인 거예요. 그래서 next 주면은 넘어가요. 당연히 이렇게 안 되겠죠. 농담이고요. 왜냐면 1, 2, 3 넘겼는데 1, 3, 4, 5 나올 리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1, 3 넘기면은 사실 뭐 중요한 건 이제 길이가 있다는 거고, 지금 제가 얘기하고 싶은 것 중에 하나는. 그리고 하나하나 반복을 하면은 next 놈 다음 게 나오는 거예요. Next 놈 1이 나오고 next 하면 2가 나오고 next 하면 3이 나오죠. 그리고 다 떨어졌잖아요. 그러니까 에러가 나는 거예요. Stop iteration 하면. 근데 뒤에 에러가 없어요. 굉장히 중요한 특징 중에 하나인데 아주 특수하게 사용되는 그런 에러라고 보시면 돼요. Stop iteration이잖아요. 에러가 아니라. 근데 아무튼 이런 예외가 발생하고 하고요. 그래서 이제 이거를 이렇게 쓸 수가 있어요. 루프에다가 집어넣으면요, 요소가 끝나면 자연스럽게 끝나버려요. 이게 얘가 사실 그 뭐냐, 방금 봤던 요걸 잡아주는 거죠. 그래서 요소가 끝나면 계속되지 않고 알아서 이제 끝나게 됩니다. 굉장히 흥미로운 개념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죠. 그 외부 반복자의 장점은 뭔지를 얘기해 봐야겠죠. 우리가 each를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지만 외부 반복자로 사용하면은 컨트롤, 그러니까 작업 흐름을 flow를 이제 명시적으로 컨트롤할 수가 있어요. 어떤 시점에 요 요소에 대해서 다음으로 넘어갈 건지 정할 수 있잖아요. 그렇게 되면 이제 다수의 컬렉션을 복합적으로 반복을 할 때 이런 게 사실 우리가 each라거나 map 같은 거 사용할 때 굉장히 까다롭거든요. 요거 조합해서 사용하면은 굉장히 쉽게 사용할 수 있겠죠.
굉장히 활용 용도는 많아요. 그래서 자세한 활용은 직접 생각하고 활용하시면 돼요. 그렇게 많이 쓰진 않는데 실제로 아마 Rails core 같은 부분도 이런 부분을 잘 활용해서 만들어진 게 굉장히 많을 거예요. 그래서 네, 다음 주제인데요. 이게 좀 이어지는 얘기긴 한데 사실 반복자는 배열이 아니에요. 반복자는 배열에 적용될 수 있는 게 아니라 훨씬 더 추상화된 개념이라는 얘기를 좀 하고 싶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렇게 얘기할 수 있잖아요. 컬렉션을 iterate 하는 걸 반복 열거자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Enumerator. 근데 그게 아니구나. 컬렉션 iterate 한다는 말을 쓰는데 사실 이 컬렉션에 들어갈 자리에 enumerator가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단순히 요소들을 반복하는 게 아니라 훨씬 더 추상화된 개념들을 다룰 수가 있습니다. 이제 잠깐 중학교 수학을 얘기하면요. 우리가 집합을 처음 배우면 이런 걸 배우거든요. <coughs> 원소를 나열하는 법을 배우고 조건을 제시하는 법을 배워요. 근데 원소 나열법은 굉장히 쉽죠. 그냥 우리가 이렇게 배열로 할 수 있고 100개 쓰기 귀찮으니까 range로 한 다음에 그냥 배열로 전환하면 100개 만들어지겠죠. 근데 이런 게 사실 가능해요. 조건 제시법을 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건 이제 어떤 거냐면은 짝수를 뽑아내는 거거든요. 근데 짝수라는 개념이 무한하잖아요. 그래서 1에서부터 infinite, 무한개의 무한한 숫자까지를 만들어주는 range를 만들고요. 거기다가 이제 이게 2.0인가 2.1에서 들어간 건데 lazy라는 걸 하게 되면요. 얘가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은 실제로 내가 얘한테 값을 요청할 때까지 얘는 평가를 하지 않아요. 네. 그러니까 그냥 나는 이런 값을 가지고 있을 거라고 그런 상태에 머물러 있는 거죠. 뒤에 있는 조건들을 다 평가하지 않고. 그래서 select 다음에 이제 거기다 이제 select를 붙여가지고 앞서 배운 거 2의 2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0인지를 판단하는 거죠. 그러면은 enumerator lazy라는 객체가 돌아옵니다. 잘못된 거고요. 네, 실제로 어떻게 사용을 하냐면은 이런 식으로 사용할 수 있는데요. 사이즈를 보면요. 사이즈가 없어요. 평가할 수 없으니까. 네. 평가할 수도 없고 그냥 이건 이제 미리 lazy라고 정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사이즈라는 개념이 없고요. next를 하면은 이거 나옵니다. next를 하면 4가 나오고요. 그리고 first라는 걸 써가지고 first랑 take라는 걸 써가지고 앞부분에 몇 개를 가져올 수 있거든요. 그럼 이런 식으로 해서 일부를 가져올 수 있겠죠. 뭐 여기서 이어지는 개념이라서 4를 쓰고 next 하면 또 6이 나오죠. 그리고 rewind를 쓰면 처음으로 돌아갑니다. <coughs> 다시 next 하면 2부터 나오고요. 그래서 반복자는 컬렉션을 반복하는 게 아니라요.
사실 좀 더 정확하게 얘기하면은 내부적으로는 fiber라는 개념으로 구현이 돼 있어요. 그래서 fiber라는 게 뭐냐면은 루비에서 coroutine을 구현해 놓은 거거든요. 근데 coroutine이 뭐냐면은 우리가 서브루틴 같은 경우는 명시적으로 호출을 하면은 그 안으로 코드가 점프되잖아요. 그래서 거기 있는 코드를 쭉 실행을 하고서 리턴되는 지점에서 반환값을 주면서 종료가 되는데, fiber는 진입점도 여러 개고 반환점도 여러 개예요. 그래서 얘는 계속 이제 실행을 하면 계속 돌고 있는데 거기다가 진입 계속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반환했다가 또 진입했다가 반환, 그런 작업을 계속 할 수 있는 거죠. 굉장히 좀 특이한 개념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근데 사실 우리가 말하는 반복자라는 개념 혹은 뭐 이제 enumerator라는 개념은 전부 다 이걸 통해서 구현이 되어 있는 거죠, 사실은. 그래서 아까랑 되게 비슷해요, 보시면은. 그래서 fiber new를 해가지고 제가 지금 루프를 통해 가지고 fiber 1에다가 rand라는 걸 계속 넣어주잖아요. Rand를 하면은 0에서 1까지의 값 차이가 들어가는데 여기도 코드가 좀 빠졌는데 제가 여기다 100 곱하고 정수로 변환하거든요. 그래서 24가 나오는데 아무튼 이제 0에서 99 사이의 값을 계속 나오게 하는 fiber를 만든 거예요. 그럼 얘는 루프를 돌고 있잖아요. 근데 사실 루프를 도는 함수는 실행이 될 수 없잖아요. 제가 그걸 돌리면 계속 나올 거 아니에요. 정지가 돼야 되는데 fiber로 만들면은 얘가 일종의 이제 함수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저는 이제 그걸 호출할 때는 r.resume을 통해서 호출하는 거죠. 그러면은 저 yield가 하는 역할이 뭐냐면은 제가 지금 여기서 yield하고 rand를 주잖아요. 근데 그 반환, 여기 이제 yield라는 게 반환이에요. 일종의 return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거를 얘한테 주는 거예요. 그걸 얘한테 주면서 얘는 멈추는 거죠. 그리고 제가 다시 resume을 하면은 얘가 다시 다음 루프를 실행할 거 아니에요. 아까 끝난 부분부터. 그래서 다음 루프를 실행을 하고서 resume에서 또 결과를 주고서 yield를 누르면 return이니까 멈추는 거예요. 그럼 그걸 계속 반복하는 거죠. 이런 걸 통해서 이제 어떻게 되어 있는 건지 좀 상상이 되실 거예요. 앞서서 lazy라는 게 어떻게 구현이 되어 있는지. 이런 식으로 구현이 되어 있고요. 그래서 뭐 좀 더 별로 실용적이진 않지만 간단한 예제를 보여드리면은 fiber를 새로 만들고 피보나치 수열을 구현하는 건데요. 아마 대충 이해하실 거예요. AB에다 0을 1을 주고서 계속 무한히 루프를 돌면서 이 작업을 수행하는 거죠. 사실 요거는 무한 수열이잖아요. 끝이 없잖아요. 근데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은 무한 수열이라는 개념을 여기다 묶어 놓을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resume을 하면은 여기서 이제 여기 돌아가지고 여기서 A라는 값, 이 A라는 값 주면서 얘가 정지를 하겠죠. 여기서. 그러면은 다시 또 어딘가에서 resume을 하면은 여기서 이렇게 돌아가가지고 실행이 되는 거예요. 다시 yield를 하고 다시 이 작업을 계속 반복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반복자라는 개념이 좀 더 추상적으로 이해하면은 이렇게 말하는 게 정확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단순히 길이가 있는 컬렉션을 반복한다는 개념이 아니라 훨씬 더 추상화된 요소들까지도 반복을 할 수 있는 거고, 그리고 그 기반에 사실 fiber라는 개념을 통해서 이런 것들이 구현이 돼 있다는 거를 아시면 굉장히 유용할 것 같아요. 그래서 enumerator를 이제 iterate 한다. 말도 복잡하고 사실 개념도 굉장히 헷갈리는 개념이거든요, 루비에서. 근데 요걸 알고 가시면 굉장히 유익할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뭐 질문 있으면 받겠습니다. 네, 없으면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했어요.
네.